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일산 할머니 인사드려요. 네, 오늘은요 제가 네, 운동을 갔다 오다 보니까 네, 시금치를 이렇게 이렇게 좋은 시금치를 팔아요. 그래서 네, 시금치를 좀 이렇게 사가지고 왔어요. 근데 시금치를 너무 많이 네, 줘가지고 제가 네, 시금치 국을 좀 한번 끓여볼까 해요. 지금 느타리 버섯을 네, 이렇게 하나 준비를 했어요. 네, 버섯은 네, 이렇게 깨끗이 좀 씻어서 이렇게 가닥가닥 찢어줄게요. 네, 시금치는 제가 네, 이렇게 뿌리채, 네, 뿌리채, 이 뿌리에 영양이 그렇게 많다고 그러죠. 네, 그래서 뿌리채 이렇게 다듬었어요. 네, 이렇게 해서 두꺼운 부분만 이렇게 살짝 네, 찢어놨어요. 네, 시금치는 네, 이렇게 밑, 밑부분서부터 네, 이렇게 밑동 뿌리 부분서부터 삶아줄게요. 그냥 국을 끓여도 슬쩍만 네, 뜨거운 물에 살짝 삶아줄게요. 아주 살짝만 네, 이렇게 삶아줄게요. 그러니까 육수를 좀 한번 끓여볼게요. 네, 양파하고 네, 청양이 네, 청양고추 세 개만 썰어 넣을게요. 네, 요 베트남 고추 어, 몇 개만 넣을게요. 네, 무도 네, 무도 한쪽 네, 이렇게 썰어 넣을게요. 네, 요건 버섯 꼬다리예요. 네, 네, 요건 다시마예요. 네, 저 여기는 네, 여기에 저 된장도 처음부터 이렇게 넣어서 네, 끓여줄게요. 자, 이제 끓여볼게요. 네, 이렇게 네, 한 삼 분 정도 끓였으면 다시마는 내가 건져줄게요. 네, 이렇게 다 끓었어요. 네, 이렇게 다 끓었으면 네, 이렇게 건지를 네, 이렇게 전부 건져줄게요. 네, 이렇게 깨끗이 건졌어요. 그러면 여기다가 네, 시금치를 좀 넣어줄게요. 준비된 시금치는 이렇게 적당한 크기로 네, 이렇게 썰어서 네, 네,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육수에 시금치를 넣었어요. 자, 이렇게 끓는 동안 부재료를 좀 준비를 할게요. 네, 아까 준비해둔 버섯 준비했어요. 네, 이렇게 두부도 하나 준비를 했네요. 네, 두부는 이렇게 네, 채를 썰어 줄게요. 자, 이렇게 채를 썰어서 준비를 할게요. 네, 새우도, 네, 마른 새우도 네, 이렇게 준비를 할게요. 네, 마른 새우도 네, 요것만큼만 준비를 할게요. 네, 양파도 반 개만 준비를 할게요. 네, 요새 네, 이렇게 쪽파가 네, 머리가 좀 이렇게 커요. 그러면 네, 요 큰 머리는 이렇게 반씩 이렇게 잘라줄게요. 네, 파 머리는 이렇게 쓸고요. 네, 이 파 잎은 네, 이렇게 조금 큼직큼직하게 썰어줄게요. 네, 국을 끓일 때 대파도 좋지만 시원하지만 네, 요즘에 네, 쪽파가 맛있을 때라서 네, 쪽파도 아주 단맛을 내거든요. 네, 이렇게 준비된 버섯을 좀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네, 양파도 좀 넣어줄게요. 자, 그 다음에 네, 요 아주 감칠맛을 주죠. 네, 이 마른 새우는 네, 꼭 넣어서 드세요. 네, 아욱국에도 시금치국에도 네, 이 마른 새우를 넣으면 아주 단맛과 아주 깊은 맛이 나죠. 네, 아주 감칠맛이 나요. 저희 그 전에 어려서 네, 저희 친정어머니가 꼭 시금치국 아욱국에는 네, 이렇게 마른 새우를 꼭 넣어서 같이 끓여주시더라고요. 두부를 넣어줄게요. 네, 두부를 두부 채 썰었어요. 네, 이렇게 채 썬 두부를 이렇게 넣어줄게요. 네, 여기에 저는 고춧가루만, 고춧가루 조금만 넣을게요. 네, 너무, 음, 네, 된장국에도 네, 고추장이나 네, 고추장 넣으셔도 좋아요. 네, 고추장 넣어도 되는데 저는 고추장 넣으면 조금 짤까봐 지금, 지금 저는 고춧가루를 사용했어요. 자, 마늘 조금 넣어줄게요. 저는 굴소스를 조금 넣을게요. 네, 이 굴소스를 조금만, 요것만큼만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다 끓고 있으면 네, 마지막으로 네, 쪽파 썰어 놓은 거를 네, 넣어줄게요.
네, 이렇게 그 봄에 시금치가 많이 날 때는 네, 이렇게 시금치국, 네, 여러분 이렇게 시금치국을 한번 끓여 보세요. 네, 시금치국이 너무 맛있어요. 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오늘은 네, 시금치국을 한번 준비를 했어요. 네, 여러분, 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